믿을 수 있나요? 나의 꿈 속에서 너는 마법에 빠진 공주란 걸. 언제나 나를 향한 몸짓에 수많은 어려움뿐이지만, 그래도 언제나 굳은 다짐뿐이죠. 다시 너를 구하고 말 거라고. 두 손을 모아 기도했죠. 끝없는 용기와 지혜 달라고 마법의 성을 지나 늪을 건너 어둠의 동굴 속 멀리 그대가 보여 이제 나의 손을 잡아 보아요 우리의 몸이 떠 오르는 것을 느끼죠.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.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이 너무나 소중해. 함께 가면 마법의 성을 지나 너풀 건너. 어둠의 동굴 속 멀리 그대가 보여. 이제 나의 손을 잡아 보아요. 우리의 몸이 떠오르는 것을 느끼죠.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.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이 너무나 소중해. 함께 가면. 너무나 소중해. 함께 가면. 수 있나요? 나의 꿈 속에서 너는 마법에 빠진 공주란 걸 언제나 나를 향한 몸짓에 수많은 어려움뿐이지만 그래도 언제나 굳은 다짐뿐이죠 다시 너를 구하고 말 거라고. 두 손을 모아 기도했죠. 끝없는 용기와 지혜달라고. 마법의 성을 지나 늪을 건너. 어둠의 동굴 속 멀리 그대가 보여. 이제 나의 손을 잡아보아요. 우리의 몸이 떠오르는 것을 느끼죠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이 너무나 소중해 함께 가며 마법의 성을 지나 높을 건너 어둠의 동굴 속 멀리 그대가 보여. 이젠 나의 손을 잡아 보아요. 우리의 몸이 떠오르는 것을 느끼죠. 자유롭게 해. 저 하늘을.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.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이 너무나 소중해 함께 가면 너무나 소중해 함께 가면 믿을 수 있나요? 나의...